안녕하세요, 두부는내동생입니다. 짧은 시간 핵심만 쏙쏙 전달하는 포켓몬고 간단 뉴스 시작합니다. 드디어! 드디어! 디아루가, 펄기아, 이로치 두두 등장! 지난 이천이십일 고 페스트 이벤트 기간 중 전 세계 유저들이 모두 함께 참여해 완료한 글로벌 챌린지 아레나의 보상으로 울트라 언록이 해금되었습니다. 첫 번째 울트라 언록의 주제는 시간! 시간을 조종하는 힘을 가지고 있는 포켓몬. 이 포켓몬이 태어남으로써 시간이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전설이 내려오고 있는데 바로 디아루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삼일 금요일 오전 열 시부터 팔월 삼일 화요일 오후 여덟 시까지 오성전설 레이드로 디아루가가 등장합니다. 포켓몬고에서는 이천십구 년 삼월 이일에 처음으로 등장했는데 무려 이 년이 넘도록 유저들을 기다리게 만들더니 이번 울트라 언록 보상 이벤트 첫 번째 기간 동안 색이 다른 이로치 디아루가가 드디어 등장합니다. 소리 질러! 백 퍼센트 씨피는 이삼공칠, 강풍 날씨 버프를 받게 되면 여름에 눈은 안 오니까 패스. 이팔팔사가 백입니다. 카운터 상성은 격투 또는 땅, 루카리오, 몰두류, 노보청, 그란돈, 거대코뿌리, 괴력몬, 한카리아스 등을 쓰시면 됩니다. 디아루가는 드래곤과 강철 이중 타입으로 마스터리그 필수 포켓몬입니다. 이번 기회에 백로치를 노려봅시다. 디아루가 말고도 이번에 새롭게 등장하는 이로치가 있습니다. 두개도스와 방패톱스인데요. 울트라 언록 시간 이벤트 기간 중 야생, 일성 레이드, 그리고 칠 킬로미터 아래서 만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울트라 언록의 주제는 공간! 공간을 뒤틀리게 하는 능력을 가졌으며 평행으로 늘어선 공간의 틈새에 산다고 전해지는 포켓몬, 바로 펄기아! 이천이십일 년 팔월 육일 금요일 오전 열 시부터 팔월 십칠일 화요일 오후 여덟 시까지 울트라 언록 공간 이벤트 기간 중 오성 레이드에서는 펄기아가 등장합니다. 디아루가와 마찬가지로 색이 다른 이로치 펄기아 최초 등장! 또 한번 소리 질러! 백 퍼센트 씨피는 이이팔공, 비가 오거나 강풍이 불면 이팔오공이 백 퍼센트입니다. 펄기아를 효율적으로 공격 가능한 카운터 포켓몬들은 레쿠자, 보만다, 엑스라이즈, 제크로무, 디아루가, 한카리아스 등 드래곤 포켓몬입니다. 용은 용으로 잡는다! 펄기아는 드래곤과 물 이중 타입으로 드래곤 테일 기술의 떡상으로 최근 마스터리그에서 각광받고 있죠. 백로치 가즈아! 울트라 언록 두 번째 이벤트는 공간 컨셉답게 지역 한정몬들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삼성 레이드에서 헤라크로스 등장! 색이 다른 헤라크로스 최초 등장! 캔카 역시 삼성 레이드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서쪽 바다 깝질무, 청색끈의 베스나이, 아이엔트 등 현재 우리나라에 나오지 않는 지역 한정몬들을 레이드 칠 킬로미터 야생에서 잡을 수 있습니다.
아, 참참. 시간과 공간 이벤트 기간 동안 일성 레이드에서 안농유가 등장하는데 혹시 색이 다른 안농유 없는 사람 있나요? 한 줄 요약. 뿅.